이거 출처를 알 수 없는 남이 쓰던 물건을 절대 주워서 오시면 안 돼요. 마음 뜨끔하신 분이 또 계시는구만. <laughs> 절대로 안 됩니다. 누가 쓰던 건지 모르는 물건을 함부로 주워오면 몸이 다친다든지 금전이 나간다든지 갑작스럽게 일어날 수 예상하지 못하는 사고를 내가 대신 천재지변이라든지 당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백호신궁 이다영의 물어무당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금세 돌아왔습니다. 틈내는 대로 자주 찍기로 했으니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예쁘게 차려입고 왔습니다. 그래 오늘 또 질문을 한번 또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김감독 질문 들어왔어요. 미쳤구만, 미쳤어. 어느 놈이 누가 쓰던 건지도 모르고 누가 왜 버렸는지도 모르고. 어이? 아유 아유 말이야. 아니 여러분, 이 남이 쓰다 버린 물건 왜 함부로 주워오지 말라 그러냐면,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돼요. 물건에도 어떤 영혼이 깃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김 감독이 말한 것처럼 의자, 뭐 책상 이렇게처럼 목재로 만들어진 물건이라든지 사람 형태를 가지는 인형이라든지 어떤 사람이 입던 옷이라든지 출처를 알 수 없는 남이 쓰던 물건을 절대 주워서 오시면 안 돼요. 누가 쓰던 건지 모르는 물건을 함부로 주워오면 집안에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어떠한 허주나 그 거리 객귀 아니면은 그 물건을 사용하던 그 집안에 그 사람의 안 좋은 액운이 날 따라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떤 분이 그 점을 보러 오셨는데 집에 아기가 아픈 거예요. 그 병원을 가도 그냥 그렇게 뭐 감기 뭐 그런 것도 그냥 약도 계속 먹어도 낫지도 않고 그 아기가 이유가 없이 아프대요. 그래서 제가 점을 이렇게 보니까 이 아기를 따라서 허주 말 그대로 아기한테 안 좋은 기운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집안에 뭔 물건을 들이셨습니까? 아니면은 뭘 주워 오셨나요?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그 이사를 가면서 버렸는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집 앞에 너무 깨끗한 책상이 하나 있어서 이제 애기 좀 있으면 학교 가니까 이거 우리 방에 쓰면 되겠다 싶어서 갖다 놨대요. 그 뒤로 애기가 아픈 거예요. 근데 그 목신이 잘못 들어오면서 그 어린애기가 아무 이유 없이 밤만 되면 울고 까무러치고 얼마나 부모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건 잘 처리를 해줘서 애기는 깨끗이 씻은 듯이 나았는데, 정말 남이 쓰다 버린 물건은 함부로 주워오면 절대로 집안에 큰일 납니다.
버린 물건이 아니에요. 버린 물건은 아닌데 누구한테 받은 물건은 어떤가요?
받은 물건이 어떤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물건마다 다 다른 거예요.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입는 옷을 누군가 나 이거 작아져서 못 입어 해서 너를 줄게 이런다든지 그러면 이 친구한테 올 수 있는 사고를 내가 당할 수도 있어요. 몸이 다친다든지 금전이 나간다든지 갑작스럽게 일어날 수 예상하지 못하는 사고를 내가 대신 천재지변이라든지 당할 수도 있어요. 아, 여러분 구제품도 사면 안 돼요. 이 사람이 돌아가시고 나서 이 품을 정리하면서 구제로 왔던 물건들도 꽤 많거든요. 그러면서 그 사람의 상복까지 내가 같이 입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아무리 깨끗이 빨아도 그 상문의 기운이라든지 액운, 예를 들어서 자살한 사람이 입고 있었을 때 옷이라든지 죽은 사람이 입고 있었던 옷도 그렇게 구제에 섞여 들어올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출처를 모르는 옷은 구제는 절대 입으면 안 돼. 그래서 남의 옷은 가지고 오지 말고 남의 옷은 입지 마라. 만약에 빌려 입었으면 돌려주면 돼요. 빌려 입었다가 돌려주는 거는 좀 그나마 덜하지만 남의 옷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가지고 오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가 쓰던 장롱, 침구 넣고 이불 넣고 하던 장롱은 절대 물려주거나 누구한테 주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어른들이 이 농 위에다가 세존 할머니 단지를 모셔놓고 아니면은 옷대로 이렇게 선반을 짜서 그 위에다가 올려놓고 할머니 단지를 올려놓고 많이 빌었는데, 그러니까 안방에 있는 장롱에는 절대로 우리 집안의 기운이 가장 중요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 세존 할머니, 삼신 할머니가 계신 그 장롱은 누굴 주지를 않아요. 그래서 절대 남이 버린 장롱도 좋다고 주워오면 안 되겠지. 침구 넣고 이불 넣고 하던 장롱은 절대 물려주거나 누구한테 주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남이 쓰던 물건은 다 안 좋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걸 무조건 다 안 좋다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기운이 안 좋을 때, 내가 몸이 아플 때, 아니고 내가 예를 들어서 삼재가 들었거나 아홉수가 들었을 때, 이럴 때는 특히 유독 더 조심하셔서 남의 물건을 안 가지고 오시면 좋은데, 남의 물건 중에 베스트 3위 이런 거는 꼭 가지고 오지 마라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 3위는 옷이에요. 옷. 남이 입던 옷은 그 사람의 안 좋은 액운을 내가 대신 받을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신 사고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3위는 옷. 만약에 갖고 오려고 하면 옷을 조금이라도 돈을 주고 사라. 그리고 두 번째는 침대하고 장롱이에요. 이 침대와 장롱은 나한테 준 사람도 안 좋고 내가 받은 나도 안 좋아요. 이 신명이 왕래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집안의 가신, 조상신, 집안의 가신. 그리고 1위는 1위는 신발.
남이 신던 신발은 절대로 절대로 가지고 오지 마십시오. 무조건 구설이에요. 무조건 관재나고 무조건 구설. 남이 신던 신발을 가지고 오면 절대로 구설과 관재, 안 좋은 일을 가지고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남이 신던 신발 절대 가지고 오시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이 신발 또한 내가 가지고 오려면 이 신발 또한 돈을 조금이라도 주고 사시는데, 근데 신발은 돈을 주고 사더라도 안 좋은 걸 가지고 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신발은 가지고 오시는 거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그 물건들이 내 집에 있다. 만약에 그런 물건들을 선물을 받았다. 이 영상을 보고 어머 나 큰일 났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한 비방책은 옷이나 신발, 가방 이런 거는 검은 봉지에 싸십시오. 우선 검은 비닐에 싸고 한 번 더 싸서 화장실을 가세요. 화장실에 가서 한 캔에다 놓고 하룻밤 묵혀세요. 하룻밤 묵히고 그 다음에 이제 입으시면 간단한 비방은 됩니다. 그리고 가구나 이렇게 좀 큰 물건, 집안에 어떤 남의 쓰던 물건을 가지고 들어왔다 이라든지 그러면 밖에 내버리시면 제일 좋고, 이왕 쓰시려면 만약에 요런 가구 이렇게 있죠? 그럼 가구 밑에 빨간색 네임펜으로 임금 왕자를 네 구퉁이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적어주세요. 안 보이는 곳으로 해서 임금 왕자를 빨간색 네임펜으로 써주시면 되니까 빨간색 네임펜으로 구퉁구퉁이마다 조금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마른 쑥을 요만큼 종재기나 접시에 쑥을 조금 올리고 딱 불을 붙이면 연기가 많이 나요. 근데 연기가 너무 모락모락모락 나면 <laughs> 소방 물 떨어지니까 안 되고, 쑥 연기가 난다 하는 정도만 들고 다니시면서 그 연기를 요렇게 방방마다 그렇게 또 장롱 같으면은 문을 열고 그 안쪽에 서랍 있는 데도 이렇게 이 쑥 연기를 좀 씌워주세요. 그리고 그 쑥은 이렇게 세면대나 아니면은 저 싱크대 거기다가 부어서 버리시면 되고, 집안의 연기는 문을 활짝 열어서 빼내시면 좋아요. 안 가져오시는 게 제일 좋고, 가지고 오셨으면 그렇게 작은 비방술이라도 하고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쌤, 그럼 그 의자가 컴퓨터용 의자라 갖고 좀 편해서 갖고 온 건데 그럼 그
갖다 버려. 그거 좀 쓸라다가 더 힘드십니다. 갖다 버리시고, 출처를 모르는 구제용품이나 출처를 모르는 남이 버린 물건 이런 거는 정말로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내가 친구가 쓰던 거 받는다든지 뭐 형제가 쓰던 거 받는다든지 뭐 이런 거는 그래도 큰 탈은 많이는 안 잡습니다. 근데 그래도 혹여나 내가 직접 구매하고 내가 직접 사 입거나 내가 직접 신으지 않은 신발이면, 그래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한 비방이라도 그렇게 하고 쓰시면 훨씬 좋으세요. 그러니까 나쁜 건 미리미리 미연에 방지를 하고 쓰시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른 좋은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항상 궁금하신 질문 많이 해주시면 제가 그 댓글 모아 모아 모아서 또 빠른 시일 내에 댓글 Q&A 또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시는 사랑으로 정직한 무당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호신궁 이다영의 물어 무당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늘은 여기서 끝!